세계적명산 북한산매니아 제자리로 돌아오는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열두 시 삼십 분 현재 여기는 북한산성, 북한산성, 북한산성의 여기 위치는 바로 그 주능선에 대동문을 지나가서 이 백운대 가는 코스인데 아주 경치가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. 이 경치가, 그리고 아주 view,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. 바로 이 뒤가 이게 저쪽에 이제 이게 북한 산성, 산성 길인데 산성을 좀 따라가는 겁니다. 북한 산성을 갖다가. 그렇게 되면은 백운 저쪽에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게 만경대입니다. 만경대. 그 만경대까지 이 산성이 연결이 되고, 그 이제 만경대에서부터는 자연적으로 요새가 되기 때문에 이 산성, 이 인공적으로, 어, 구조된 이 산성이 거기서 끊어지고 저 이제 자연적으로 만경대와 산성이 되는 겁니다.
지금부터 북한산매니아 제자리로 돌아오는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한 시 삼십팔 분 현재 여기는 북한산성, 북한산성의 지금 그 만경대 바로 주능선의 만경대 바로 그 근처에 있는 것입니다. 지금 아, 여기는 북한산성 대동문에서 지금 북한산성을 따라 가지고 지금 백운대로 접근하는데, 에, 만경대에서 만경대가 천연 이런 성곽 요새가 되기 때문에 만경대에서 이 축조된 성곽이 끊어 끝입니다. 그래서 지금 남한산성을 집중적으로 구조 축조를 갖다가 취재를 하고 있는데, 한 시 사십 분 현재 지금 그 어, 북한 산성을 집중 취재하고 있는 것입니다. 북한 산성을. 그래가지고 이제 저쪽에서 오는 그런 그 주능선에서 저쪽에 대, 대남문 그쪽에서 오는 이 성곽이, 성곽이 여기 이제 만경대에 가서 일단은 끊어지고, 그 만경대하고 저쪽에 그 이런 백운대가 천연 요새가 돼가지고 어, 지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성곽의 원인을 알고 그래야 지금 요새 요사이 북한 산성을 찾는 외국인들이 꽤 많고 그래가지고 이러한 그 성곽의 구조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려야 좀 더 그 북한산성이, 북한산성을 찾는 여러 그 등산객이라든가 외국인들한테 좀 더 재미있고 흥미있는 그 산성이 북한산 등반이 되리라 생각을 해서 이것을 지금 남한산성을 삼산성 축조를 갖다가 지금 그 어, 취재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. 저는 올해 나이가 칠십육 세 범띠로서 아, 지금 이렇게 그 어, 여기가 지금 해발 한 육백 고지 되는데 이렇게 그 거뜬하게 할 수 있는 것도 이십 년, 지난 이십 년 동안 등산 활동과 걷기 운동을 갖다가 꾸준히 해온 덕이라고 생각하니 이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, 일입니까? 앞으로 저는 계속해서 이런 그 계획을 정확하게 세워가지고 치밀하게 세워가지고 그런 그 현장에서 발로 뛰면서 그런 그 계획을 갖다가 아, 따박따박 실천하는 그러한 그 어, 현장을 보임으로써 자기 몸 건강 관리, 몸 건강 지킴, 비만 관리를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북한산성의 산성 비봉 북한산성의 주능선 어, 백운, 백운대 못 미쳐에 가서 여기 지금 남한산성, 북한산성의 현장입니다. 지금 여기는 만경대 바로 근처입니다.